쿨러, 런닝화, 스니커즈의 완벽 조합. 최고의 성능을 자랑하는 GAMDIAS 시스템 쿨러 리뷰. 야, 이 GAMDIAS AEOLUS P2 시스템 쿨러 진짜 좋아. 쿨링 성능이 진짜 짱이라서 게임할 때도 온도가 안 올라가고 소음도 거의 없어. 디자인도 예쁘고 RGB 조명 덕분에 내 PC가 더 멋져 보이더라고. 가격 대비 성능이 아주 훌륭하고 3팩이라 여러 곳에 설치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음. 이거 쓰고 나니까 다른 쿨러는 못 쓸 것 같아. 무조건 추천해. 야, 나이키 남성 러닝화 인피니티 런 4 GORE-TEX 진짜 최고야. 색상이 그린 계열이라서 패션에도 잘 어울리고 어떤 스타일에도 매치하기 좋더라. 특히 이 신발은 러닝할 때 편안함이 장난 아니야. cushioning이 뛰어나서 발에 딱 맞는 느낌이고 GORE-TEX 소재 덕분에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신을 수 있어. 디자인도 세련돼서 일상에서도 활용 가능해. 진짜 이거 하나면 운동도 패션도 다 해결될 듯. 꼭 한번 신어봐. 야, 나이키 에어포스 107 로우 올 흰 진짜 좋아. 이 신발 완전 예쁘고 깔끔해. 화이트 색상이 어떤 옷이랑도 잘 어울려서 데일리로 신기 딱 좋더라고. 착화감도 진짜 편해. 마치 구름 위를 걷는 듯한 느낌? 진짜 하루 종일 신고 있어도 발이 아프지 않아서 너무 좋아. 디자인도 세련되고 클래식해서 어디에나 잘 어울려. 청바지, 트레이닝복은 물론 슬랙스에도 찰떡이지. 물론 흰색이라서 관리가 좀 귀찮을 수 있지만 클리너 쓰면 항상 새 것처럼 유지할 수 있어. 가격대도 적당하고 가성비 최고니까 무조건 사봐야 해. 이거 없으면 아쉬울 거야.